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복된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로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로 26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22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으니 그가 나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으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 먹는 복과 태의 복이니라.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여러분 모습 얼굴을 보니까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해마다 1월에는 축복에 관한 설교를 했습니다. 연초에 복을 많이 받으셔서 한 해를 넉넉하게 지내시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난 한 주간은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새해맞이 특별 기도회를 하였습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청년들이 많이 나와서 찬양을 인도하기도 하고 또 함께 열심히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 찬양으로 수고한, 인도로 수고한 우리 청년들에게 한번 박수를 격려할까요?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번 새해맞이 특별기도에서 살펴본 복을 받은 사람 5명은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과 므비보셋과 야베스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은 대부분 잘 알고 있지만 므비보셋과 야베스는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특히 므비보셋은 모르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별기도에 나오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5사람이 받은 복에 관해서 다시 간단히 말씀드린 후에 오늘 설교 제목인 야곱의 축복에 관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사람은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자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즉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육적인 후손들이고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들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은 그 이름이 창대하여지는 복이었습니다. 이름이 창대해지는 것은 위대하여 존경받는 인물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주위에서 살펴보면 복에 관한 중요한 사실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이 복이 아니라 위대하고 존경받는 이름이 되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민족 자체는 복이 될 수도 있지만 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역사를 보면은 큰 민족이, 큰 나라들이 주변 나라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그 나라는 복이 될지 모르지만 주변 나라들에게는 오히려 재앙과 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이 된다는 말씀은 다른 사람에게 복을 끼치는 유익한 존재가 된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큰 민족이 되고 큰 부자가 되고 큰 교회를 바라기 전에 존경받는 이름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직업이나 직장을 선택할 때도 돈보다 보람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나이는 75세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그 나이가 되도록 자녀가 없었습니다. 아들도 없었고 딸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안정적인 생활이 보장된 고향을 떠나서 낯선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머물면서 육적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영적으로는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의 이름은 위대하고 존경받는 이름이 되었으며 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복의 근원, 즉 구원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이름이 창대한 이름, 즉 위대하고 존경받는 이름이 되려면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하는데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적인 결단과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하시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본 사람은 야곱입니다. 야곱이 받은 복은 야곱이라는 이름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라는 이름은 속이는 자, 빼앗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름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자가 되라는 뜻입니다. 야곱의 한평생은 속이고 빼앗는 것이었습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러나 그 또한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하고 빼앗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얍복강에서 그가 평생 이룬 모든 것을 강 건너로 보내고 홀로 남았습니다.
이것이 자기 생각과 방법대로 살아온 야곱의 삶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얍복강에서 밤을 새우며 기도에 씨름을 한 결과 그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셨고 잃은 줄 알았던 모든 것을 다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승리한 인생을 살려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자, 속이고 빼앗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서는 밤을 새우며 씨름하는 기도를 통해서라도 우리의 자아가 무너지고 그리고 기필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본 사람은 요셉입니다. 요셉이 받은 복은 범사에 형통하는 복이었습니다. 여기서 범사라고 하는 것은 좋지 않은 일을 포함해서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형통한다고 하는 것은 아무 문제 없이 평탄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놀랍게 해결되는 것을 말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로 노예로 팔려갔고, 그리고 주인의 아내 유혹을 뿌리친 결과 모함을 받아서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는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신분이면서도 바로의 시위대장인 보디발의 모든 집안일을 관장하는 사람이 되었고, 죄수의 신분이면서도 감옥의 모든 업무를 관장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즉 좋지 않은 일이 도리어 전화위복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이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처럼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하여 요셉이 있는 곳에 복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요셉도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요셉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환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는 하나님 우리에 더 가까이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범사에 비록 어렵고 힘든 나쁜 일을 할지라도 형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내가 있는 곳에 복을 내리셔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넷째, 그러므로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또 어떤 유혹을 받더라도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살펴본 사람은 므비보셋입니다. 므비보셋이 받은 복은 로드발이라는 곳에서 예루살렘으로 그가 사는 곳, 즉 거처가 옮겨진 것입니다. 그런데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의 본명이 아닙니다. 본명은 므립바알이었는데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은 부끄럽게 추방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아마 20살 때에 지어진, 사람들이 지어진 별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은 죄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인간들을 상징합니다. 또 므비보셋은 5살 때 다리가 부러져서 절름발이가 되었는데 이 또한 영적 장애인인 인간들을 상징합니다. 사울왕가가 몰락하고 다윗이 왕이 되자 사울왕의 손자이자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은 요단강 동편의 로드발에 숨어 살았습니다. 다윗이 그를 찾아서 죽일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로드발은 황무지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지켜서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려고 찾았습니다. 죽이려고 찾은 것이 아니라 은총을 베풀려고 찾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려고 찾고 계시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므비보셋을 만난 다윗은 그에게 왕자의 신분을 회복하여 주고 예루살렘 왕궁에서 왕자의 한 사람처럼 살게 하였습니다. 또 시바라는 악한 종에게 빼앗겼던 사울왕의 모든 재산을 므비보셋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이처럼 므비보셋의 거처가 로드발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지고 그의 신분이 죽은 개 같은 존재에서 다윗 왕의 아들 중 하나, 즉 왕자로 회복되고 그가 악한 종에게 빼앗겼던 모든 재산을 도로 찾은 것은 그 자신에게 어떤 아름다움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전적으로 그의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서 다윗이 은총을 베푼 결과였습니다. 그러면 므비보셋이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된 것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우리의 신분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곳은 로드발 같은 황무지가 아니라 평화의 도성인 예루살렘이며 또 견고한 요새요 광명의 땅인 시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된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라는 겁니다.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며 숨어 살지 말고 회복된 자녀답게 당당하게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므비보셋이 주는 교훈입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본 사람은 야베스입니다. 야베스가 받은 복은 지경이 넓혀지고 존귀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야베스란 이름은 고통이라는 뜻인데 그가 이와 같은 이름을 갖게 된 것은 그의 어머니가 남편 없이 홀로 아이를 낳고 또 길렀기 때문입니다. 또 아이를 낳을 때 난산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야베스의 출발은 어머니를 비롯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의지할 때라고는 하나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가 바로 유명한 주께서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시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이것을 야베스의 기도라고 합니다. 그 기도의 결과 그는 존경받는 그 당대에 가장 존경받는 율법학자가 되었고 고통을 주는 존재에서 형제들 가운데서 가장 존귀한 자, 가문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를 가리켜서 그의 기도가 만든 사람이라고들 말합니다. 야베스가 주는 교훈은 어떠한 조건이나 환경에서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일수록 간절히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기도하되 담대하고 긍정적이며 구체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야베스가 구하는 것을 그 구하는 대로 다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기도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고 그리고 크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설교의 제목인 야곱의 축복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설교 본문은 야곱이 받은 축복이 아니라 야곱이 한 축복이 맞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야곱이 요셉에게 한 축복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 죽기 전에 12아들을 불러다가 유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유언은 일반적인 유언이 아니라 예언적인 성격을 띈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49장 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이르리라고 말했기 때문에 예언적인 성격을 띈 것이 야곱의 유언이었습니다. 이 예언은 첫째 아들의 루벤으로 시작하여서 막내 아들, 즉 12번째 아들인 베냐민으로 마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은 그 아들들의 당대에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들의 후손들에게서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은 12아들만이 아니라 실은 12지파를 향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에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처럼 여겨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첫째 아들인 루벤, 둘째 아들인 시므온, 셋째 아들인 레위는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차례로 다 저주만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를 창세기 49장 28절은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복을 받을 행동을 한 아들들은 복을 받고 저주를 받을 행동을 한 아들들은 저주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과 저주가 그들 당대, 그들 자신에게만 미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면 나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들까지 복을 받고, 반대로 내가 신앙생활을 잘 못하면 나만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들까지도 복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루벤과 시몬과 레위가 저주만을 받았다면 넷째 유다와 11번째 요셉은 축복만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다른 형제들보다 더 풍성하게 많이 받았습니다. 유다가 받은 대표적인 복은 왕권을 갖는 것과, 즉 메시아 그리스도가 유다 지팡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49장 10절을 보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에 복종하라는 말씀이 바로 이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유다 지파가 계속해서 왕권을 이어가는데 언제까지 이어집니까? 실로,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계속 유다 지파를 말미암아 왕권이 이어질 것이라고 한 예언입니다. 여기서 규라고 하는 것과 통치자의 지팡이는 왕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실로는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오늘 설교 본문인 창세기 49장 22절로부터 26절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인 요셉을 축복한 내용입니다. 12아들에게 한 내용 가운데서 가장 분량이 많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요셉을 가장 사랑한 이유는 그가 사랑하던 아내의 아들이었을 뿐만 아니라 요셉의 기근 시에 야곱의 가족들을 7년 기근 시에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의 가족들을 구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넷째인 유다가 큰 축복을 받은 이유도 그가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하여서 이복 형제인 막내 베냐민을 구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생을 살리고 가족들을 살리는 그 아들들에게 큰 축복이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요셉이 받은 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는 복입니다. 22절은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담이라고 표현된 히브리어로는 슈르인데 사방이 둘러막힌 벽을 가리켜서 슈르라고 합니다. 즉 꽉 막힌 환경과 넘지 못할 벽을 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벽을 뛰어넘었다는 거죠. 실제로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사방이 꽉 막혀있는 넘지 못할 그런 감옥에 갇혀 있는 것과 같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모든 벽을 넘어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에서 말한 무성한 가지는 그냥 가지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맺은 가지를 가리켜서 무성한 가지라고 합니다. 이것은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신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냈다는 것입니다. 즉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받은 축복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요셉처럼 샘 곁에 심겨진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샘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 가지가 담을 넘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막힌 담을 넘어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복들을 나누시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 우리 전후 좌우분들에게 한번 축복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하나 더 축복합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갇혀있는, 여러분의 당한 벽이 무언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불치병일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물질적인 고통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도우시사 그 모든 담을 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이 있으시길 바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허락하신 건강과 물질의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3절과 24절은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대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목자의 손을 힘입이라고 말씀합니다. 죄악으로 물든 세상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거나 축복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남이 잘못되는 것을 즐기고 무너지는 것을 바라는 것이 세상입니다. 요셉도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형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모든 것을 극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전능자이시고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미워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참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를 위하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려라고 담대하게 외쳤던 다윗과 바울의 믿음을 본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복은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입니다. 여기서 하늘의 복은 하늘로부터는 기적 같은 도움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문이 열리는 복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래로 깊은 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노력한 열매를 거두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수고한다 할지라도 그 손에 수고 열매가 다 돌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복을 아래로 샘의 복을 받게 되면은, 깊은 샘의 복을 받게 되면은 우리가 손으로 수고한 모든 것들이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삭의 우물을 팔 때마다 샘이 솟은 것처럼 우리 손이 수고한 대로 소득 얻는 복이 바로 아래로 깊은 샘의 복입니다. 다음으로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은 자손이 번성하고 신앙이 계승되는 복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다음 세대의 복이라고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복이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할 때 우리 조성경 집사님 그리고 우리 전소영 자매에게 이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태의 복, 젖먹이는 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요셉이 이와 같은 풍성한 복을 받은 비결은 그가 샘 곁에 심은 나무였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서 샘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시편 1편 1절로부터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어떤 사람이 시냇가에 나무와 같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항상 하루 종일 묵상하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샘 곁에 심겨진 나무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해 하나님의 말씀에 깊은 뿌리를 내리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삶의 지침과 영의 양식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담을 넘는 축복, 즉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지혜와 능력을 얻고 범사에 형통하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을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고 탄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우물을 팠는데 뭡니까? 물을 저장하지 못하는 터진 방죽이라는 거죠. 파긴 파는데 뭡니까? 더 호수한다는 거죠.
그 같은 그런 헛수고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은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심으로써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모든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고 복받는 2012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처럼 삶에서 열매를 맺고 그 풍성한 열매를 이웃에 나누어주는, 흘려보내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선한 목자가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